패션이 좀 다르죠? 내가 왜 이걸 보여주냐면은 약간의 이 색상을 한번 비교해 보내는데 이 색깔의 계급이 있어. 어떤 색을 일반 백궁에서 못 쓰게 되어 있는 색이 있어. 특정한 사람들만 쓰는 색이 있다고. 여러분 색이 다르죠? 색이 다르죠? 어떤 색상을 특별히 못 쓰는 색이 있다고. 아주 신인 옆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쓰는 색이 있어. 색이 다르죠? 여기 요것도 이쁘죠? 요것도 이쁘죠? 근데 색상이 요건 좀 중간치들 그린 거야. 이렇게 하나가 이쁘게 된 색상도 있죠. 요거는 다양한 색이 있죠. 요런 거. 요런 거 좀 낮은 거야. 아시죠? 백궁에서도 처음 백궁 도착한 사람들, 낮은 색이 보면, 아, 저 사람 온 지 얼마 안 된다. 알죠? 보이죠? 그죠? 단색. 그 다음에, 어느 게 더 이쁘노? 요게 더 이뻐? <laughs> 다 이뻐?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이쁘나? 어느 게 더 이뻐? 연주가 이뻐요? 색상이 다 특이하죠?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굉장히 지구 옷보다 화려해. 이게 보시고, 자, 이렇게 단색을 입는 옷이 있는데, 이 단색은, 단색도 있죠? 한 색상으로 된 옷. 백궁에 처음 간 사람들. 자, 금방 보면 알겠죠? 자, 이런 사람은 백궁에서 계급이 높은 사람이야. 자, 계급이 높은 사람은 보여줄게.
금색깔이 많죠? 금색깔이 상당히 많죠? 그리고 이마나 이런 데 뭘 이렇게 장식을 많이 하고 있죠? 이렇게 다 다르다는 거. 그 다음에, 이런 여인은 장식이 하나도 없죠? 그죠? 요거는 간지가 얼마 안 되니까 단색이죠? 단색은 백궁 간지 얼마 안 되는. 이쁘긴 하죠? 이쁘긴 하죠? 근데 의상이 달라. 레벨에 따라서. 그래서 내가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. 이런 거는, 이런 여자는 백궁 간지가 얼마 안 된 여자예요. 단색이죠? <laughs> 그죠? 이런 여자도 백궁 간지가 얼마 안 된 여자. 요런 여자는 백궁 간지가 오래된 여자. 오래된 여자. 요런 여자도 백궁 간지가 오래된 여자야. 얘는 백궁 간지 얼마 안 된 여자. 또 보이죠? 오래 안 된 여자. 백궁 간지 오래된 여자. 요것도 백궁 간지 오래된 여자. 이쁘죠? 오래된 여자. 다 봤죠? 이 여자도 이건 오래된 여자. 백궁 간지 오래된 여자. 아주 오래된 여자. 권위가 있죠? 요거는 또 색상이 좀 다르죠? 오래된 여자예요.
나는 여러분 쳐다보는 것보다 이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. 아, 여러분들은 이게 그냥 아무렇게 그린 것 같아도 이게 여러분들이 상상해서 그린다고 생각해봐. 뭐 이런 그림이 지구상에 있을까요? 없어요. 없는 거를 지어내서 그리는 거야. 백궁 여인들을 이렇게 귀족같이 그리죠. 이게 백제다 그린 거예요. 요 옷에 목이나 이런 거 보이죠? 그죠? 칼라벨이 특수하죠? 굉장히 아름다워. 그러다 여러분들 보면 어지러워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백궁에 가면은 다 그렇게 얼굴이 바뀌니까 뭐 여기에서는 아무리 진화가 돼봐야 별 모양이 안 나와. 알겠죠? 근데 백궁에서는 그 얼굴 모양이 엄청나게 피부가 있던 지금 여러분의 피부가 아니야. 너무 색상이 아름다워. 알겠죠?
그러면 지금부터 체험 사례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체험 사례 올려.